손님 중에 제일 맞지 않나 싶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어려운 환경 속에서 꿋꿋이 이겨나가서 또 희망이 될 수 있는 거, 그리고 또 정말 어, 포기란 없고 열심히 노력해서 이 자리에 쓴 거 아니겠습니까?
예.
네, 아마 그래서 오늘 히어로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정말 고맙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후배들이 나와야 우리 선배들로 하여금 너무너무 고맙고, 왜냐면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타협하지 않고 꿋꿋하게 이기는 모습 또한 정말 멋있는데, 자, 우리 어려운 친구들, 희망이 필요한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주십시오. 네.
예, 항상 희망을 갖고 예, 열심히 사시길 바랍니다. <laughs> 열심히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어, 정말 괜찮습니다. 사실 뭐 우리 노래하는 가수들이 그 아마 감동과 감정을 노랫말에 싹 입혀서 하기 때문에 그 감동이 더 오는 것 같아요.
예.
네, 마지막으로 어, 저희가 마지막 무대로서 이제 이걸 마쳐야 되는데, 우리 친구들에게 뜨거움 그리고 따뜻함, 고마움을 노래로 표현해서 불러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 있, 있습니다.
네, <laughs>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저희가 아, 오늘 이 자선 콘서트가 대한적십자 경기도지사, 티브로드, 경인일보, 또 이렇게 삼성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뜻깊은 일 미터 일 원 자선 걷기 대회를 내년에도 더 알차고 크게 맺어질 걸 또 약속드리며, 우리 백청강 씨 같은 이런 가수가 내년에도 찾아주셔서 일 미터 일 원 자선 걷기 대회를 함께 하신다면 대회가 더 커질 거라고 믿는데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laughs> 네, 저는 이것으로 마지막 인사드리고요. 마지막 무대는 백청강 씨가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했습니다.
미지의 세계 불러드리겠습니다.